서로 다 들리는데 안 들리는 척 하는 연기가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. 이게 굉장히 연기하시면서 진짜 아까도 살짝 언급하셨지만 이게 되나 막 하면서 되게 집중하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아무 다른 데서는 다른 촬영장에서는 경험하지 못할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그거 말씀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, 그다음에 김해숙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살짝 말씀하셨는데 어머니를 만약에 만나게 되면 뭐 어떤 말씀을 하실까, 뭐 만약에 생각해 놓은 멘트가 있다면 좀 말씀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, 감독님은 영, 영화가 전반적으로 슬픈데 되게 내용도 슬프고 이제 에피소드도 슬프거든요. 되게 그래서 이 슬픔에 대한 조절, 뭐 어느 정도까지 관객들을 울려야 하나 이런 고민들 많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 포인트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 보이는데 안 보이는 연기를 하셔야 됐던 분들 간단하게 뭐 촬영 에피소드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고요.
저는 그 방 안에서 엄마랑 이렇게 셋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었잖아요. 엄마 중간에 있고. 저는 그 대, 저희 대사가 이렇게 안 들리게 편집될 줄은 몰랐어요. 저의 그 인생이 담긴 미진의 나는 미혼, 어, 미혼을 하고 난 솔로로 살 거다. 막 이런 되게 중요한 심오한 대사였거든요. 진짜 열심히 했는데 내 대사가 아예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 중간에 계셔가지고 와, 진짜 어떻게 그냥 로봇처럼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편집이 참 재밌게 잘 됐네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몇 장면 있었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같이 찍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당연히 따로 찍거나 아니면 뭐 씨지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너무나 <laughs> 당연하다는 듯이 감독님께서 같이 동시에 시키셨는데 그게 약간 티가 날까 걱정이 됐었는데 되게 자연스럽고 어, 약간 이상한 어떤, 어떤 웃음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서 음, 재밌는 것 같아요.
네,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서로 이제 엄마 딸이니까 서로 이렇게 배우, 서, 서로 상대방하고 대사, 대화를 하고 눈을 보고 뭐 만지기도 하고, 아, 이래야지 서로 이렇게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, 어, 이게 아무래도 영혼이다 보니까 이제 호-, 따로 대사를 혼자서 이쪽은 혼자 얘기하고 뭐 안 들리고 그러니까, 어, 정말 어떤 때는 이게 내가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답답했었고, 아, 그 다음에는 또 너무 웃어, 웃었어요, 많이. 왜냐하면 그 앞에다, 코앞에다 갖다가 나는 답답하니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 미나, 미나 씨는 얼마나 우-, 웃었겠어요. 그러니까 저희 촬영하다가 막 웃다가 저도 터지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그 우리 셋이 하는 씬은 정말, 아, 저희도 진짜 그 씬을 마무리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저도 이제 그 얘기를 해야 되니까, 예, 대사를 누구 목소리가 더 크나, 예, 어, 예, 해가지고 거의 저희가 그 씬을, 예, 아마 최고의 어려웠던 씬인 것 같습니다. 각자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예, 서로 자기 얘기만 <laughs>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예, 아, 그리고, 음, 아까 이제 그 말씀해 주신 기자님께서, 예, 근데 사실은 저가 개인적인 얘기지만 아마 이 세상의 모든 자식들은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. 예, 저 역시, 음, 진주였었고, 예, 예. 또 제 딸이 지금 진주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마 이 세상의 모든 자식들은, 어, 부모하고의 관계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진주가 제 얘기를 대신 영화에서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영화를 통해서 음, 어떻게 보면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깝고 항상, 음, 이, 내 옆에 있는 가장 소중한 사람한테 또 날 너무 사랑하고 너무 믿기 때문에, 어, 해야 될 말을 항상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, 진주가 저한테, 예, 못다한 말을, 예, 나중에 이제 꿈에서, 예, 마지막에 저한테 한 말을 저도 저희 어머니에게 그 말을, 어, <laughs> 못 해드렸어요. 예, 그래서 너무 고맙고, 예, 엄마한테 감사하고, 예, 그리고 너무 사랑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예. 계실 때 드렸으면 더 좋았을까. 예. <laughs>
네, 그러면은 감독, 아, 강기영 배우님 혹시 뭐 말씀?
아, 예. 아까 슬픔을 어떻게 조절했냐고 기자님께서 질문하신 것 같아서, 어, 제가 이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는 슬픈 에피소드.